추자동.
약 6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.
500m 앞 70km 도름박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락하지 마라. 꼬딱꼬딱 천천히 갑서.
너무 무서우구만. 그래.
헛설 식당 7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.
이거 할 것도 아닌데 버릴까? 아니야?
약 600m 앞 고산 IC에서 하남, 팔당, 광주경찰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약 300m 앞 고산 IC에서 하남, 팔당, 광주경찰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